또 서울역에 관광열차를 보러 온 미스터 철덕조. 그나마 오늘은 운이 좋아서 바로 경전이 온대요. 왠지 운이 좋을 것 같아. 근데 오늘은 열차가 빨리 가가지고 한 삼십 분만 도착할 수 있어요. 음, 삼십, 한 이십팔 분 정도? 아마 어디로든 케이티엑스 넷플릭스 래핑 열차를 볼 수 있지 않을까. 저희도 그렇게 해서 수천만 본 거거든요. 많은 열차들이 운행을 못하고 있구만. 아니, 한 곳은 호, 폭우, 또 한 곳은 폭염이고 이게 뭔 일이야? 음... 래핑이 아니구만. 래핑이 아니네. 그러면 다른 거나 보러 가야겠다. 케이티엑스까지 출발하면 서울역에 운행한 열차 없는 건데 신기록 달성이었는데 아쉽다. 칠천사백이십구 호네요. 저 무궁화도 많이 낡았네요. 네, 래핑 열차가 아닌 그냥 열차입니다. 그러면 나의 목표는 일로 그거니까 그거 보러 갈게요. 정확히 래핑이 아닙니다. 뭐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? 아, 뭐야, 왜 특정 기관차 소리 난 것 같은데? 래핑 발견! 오, 오늘의 목, 아니 여름방학 목표 달성했습니다. 래핑 열차 보기. 근데 왜 문 안 열렸냐? 오케이, 이거는 지금 사람을 띄우는 건 아닌 것 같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이거? 음, 모자이크 엄청 해야 될 것 같다 이거.
아니, 나는 저 사 번 승강장에 들어오는 케이티엑스 보려고 했는데, 어휴, 그거 가려고 일하는데 이게 보여가지고 온 건, 어우, 운이 좋아. 이제 일로행 오늘의 메인 목표만 보면 됩니다. 여러분, 오늘의 메인 목표가 갑자기 운휴가 됐어요. 어, 그냥 백오십 명이 안 돼가지고 그냥 취소한 걸 수도 있고요. 근데 후회는 없습니다. 케이티엑스 wrapping을 받기 때문이죠. 음. 요즘 내가 가는 곳마다 사건 사고가 일어나고 있지. 남영역에 열차 출발했는데 뭐야 저거? 십팔 번 열차네. 와, 이게 뭐야? 아, 여기서 멈췄어. 여기. 이상이고 이 근처에 다른 게 없어서 확인할 수도 없고. 아니, 나 방금 서울역에서 분명히 이거 양주행이라고 떠가지고 이거 타는데 갑자기 청량리역에서 꺼져가지고 순간 당황했어. 아니, 양주행이야. 뭐야 대체? 이상한데? 우리는 기다릴 것 같지. 아직도 양주행이 없어. 이게 또 열차 많이 오는 거 봐. 어우, 왜 이렇게 안 와?